Moon like butter.
뮤비 볼까 댄스 볼까?
댄스.
아, 근데 나는 버터 봤어.
나 안 봤어.
안 봤어?
나도 안 봤어.
안 봤어?
응.
아 진짜? 이번엔 내만 봤네?
근데 이거 다 흑백이야?
아니 다 흑백 아니고 좋아.
그럼 뮤비 볼까?
이거 진짜 멋있어.
뮤비 볼까 그러면?
그래?
어 뮤비 보자.
그럼 뮤비 보자.
나 진짜 좋아해. 이거는 그럼 노래 아니까 좀 소리를 낮출까?
어.
아, 노래 처음, 아, 그, 처음 듣긴 하면 들릴 것 같아.
아 처음? 아 그래? 아 오케이 오케이.
아유, 사 점 팔.
사 점 팔 오케이?
어.
<laughs> 미쳤다. 그냥 크게 틀게. 말을 좀 더 크게 하지.
와, 이건 자막이 나오네.
멋있지? 어.
어?
멋있지? 맞지? 멋있지?
아, 나는 너무 좋다.
나
비가.
근데 아
김석진 좋아.
어.
흑백이 진짜 다른 좀 멋있는 것 같아.
아, 진짜.
분위기가.
난 오늘 알았다. 아, 분위기가.
누군데? 니 누군데?
난 비, 나 비.
<laughs> 비 잘생겼지. 음. 와 머리 색깔. 아니 진짜 머리 색깔. 아니 나 저런 거 처음 봤어. 머리 색깔 되게 알록달록하다. 아 진짜 잘생겼다. 아 빠지셨어요?
어.
<laughs> 말 안 하는 거.
야, 요즘 비인택이래. 얼굴, 얼굴, 얼태기래, 얼태기.
아 얼차기.
자기 얼굴이 마음에 안 든대.
네?
가능함?
그럼 자기 얼굴 마음에 드는 사람 뭐 어디 있어 그러면?
그니까. 사진을 못 찍겠대.
에?
어?
사진을 못 찍겠다고?
어.
나 오늘 미친 듯이 찍어야
내가 찍어줄게.
어, 그러니까.
난 자격이 없어. 아, 이런 패션도 좋아.
음.
완전 화이팅 재질 아이가?
뭔가 좀 캐주얼, 어 캐주얼하게, 어.
화이팅 재질 아이가?
어 머리 색깔 봐.
이거 디엔에이 때 이랬, 이랬지 않나?
어 약간 약간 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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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
와 머리 색깔 쩐다.
방금 누구였어?
어 신나겠다 지민.
지민.
아, 안경 써서 모르겠어.
저 소개해드릴게요.
내가 알아맞혀볼게. 제이홉,
Yes. 슈가.
슈가, 진,
진.
<laughs> 왜 이렇게 느려?
슈가.
아 랩도.
응.
와 멋있다.
얘가 랩몬스터, 어, 랩몬스터 하면 안 돼.
아 알엠
왜? 알엠.
알엠. <laughs>
알엠님. 와 아니 세트가.
아, 브루노마스 같다, 약간, 느낌.
어 약간 좀 그런 느낌.
응, 응, 응. 아, 진짜 노래 너무 좋다.
그거 노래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.
누가 만들어?
몰라. <laughs> 모르지.
<laughs>
회사에서 좀 잘 선택하는 것 같아.
프리더스. 와.
저번에 활동 안 하는 애 누구야?
슈가.
어.
아, 어깨 아파서.
어.
어, 옷 색깔도 예쁘다.
어머, 섹시하네.
어, oh my god.
어머머머.
아니, 저 버터 먹은 거야? 어, oh my god.
파인애플 아니야? 버터야?
버터겠지, 버터. 나 지금 침 나왔어.
<laughs>
버터를 어떻게 저렇게 먹었지?
어, 너무 섹시하다.
난 버터가 더 좋은 것 같아.
음, 난
나 아까 거.
아, 진짜?
Permission to Dance.
어.
어.
어, 다르네, 완전. 내가, 버터는 내가 노래를 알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.
음, 익숙해서.
난 감동은 Permission.
어, 나는. <laughs> 무슨 감동 받으셨어요?
퍼티 때. 마스크 던지. <laughs>
정식, 정식 돼야지.
네 감동시키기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야.
아, 잘생겼다.
좋아.
어, 아무튼.
잘생긴 사람 보는 거 항상 좋다.
이번 영상은 여기서! <laughs> 그만.
여기까지.
안녕.